여기, 여기 앞에 주무시는 줄 알았는데 카메라로 찍고 계시네요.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찍고, 찍고 계셨어요. 깜짝이야. 어, 앞머리 정리 부탁드린다고 스타일리스트 분께서. 네, 이제 괜찮나요? 저는 방송을 통해서 외모의 욕심을 버리기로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엠넷에서 이적 씨랑 같이 찍은 뭐 방송의 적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 그 방송은 그 이렇게 티비에서 브이오디 다시 보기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거 다 없애야 돼요. 왜냐면 너무 그 방송에서 우리 둘이 망가져가지고. <clears throat> 근데 그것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어, 친근하게 느껴진다고, 그 바보 같은 이미지가 괜찮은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자, 노래하겠습니다.